지금 Auvers-sur-Oise에서 이제 가시아 박사의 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길이 굉장히 예뻐요. 걷다 보면 저거는 해시계일까요? 궁금하네요. 저게 뭔지. 지금 가시아 박사의 집으로 가고 있고 프랑스의 시골 마을 느낌이 딱 납니다. 예전에 칸, 니스, 그리고 베르동. 예전에 칸, 니스, 베르동 이렇게 남프랑스, 이제 프로방스라고 그러죠. 그쪽 지역을 여행을 했었는데 그때 느꼈던 느낌하고 비슷하면서도 다른 집들이 많이 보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도시도 좋아하긴 하지만은 확실히 이런 조용한 마을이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습니다. 사람을 조금 더 차분하게 만드는 느낌이랄까요? 지금 가시 박사의 집으로 가고 있는데 일단 이 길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지도를 보면서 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가시 박사의 집 앞을 갔다 왔는데 집이 좀 공간이 좀 큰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쉽게도 10시 반부터 오픈을 하는데 지금 한 10시 정도 됐고, 또 월요일, 화요일은 안 여는데 오늘은 월요일이고, 그리고 간판에 써 있는 걸 보니까 겨울에는 안 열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저 박물관에 들어갈 수 없는 운명이었다. 네. 라부 여관도 그렇고 가시아 박사 박물관도 그렇고, 그러니까 Auvers-sur-Oise 자체가 겨울에는 딱히 뭘 안 하는 것 같아요. 아쉽지만 날 따뜻할 때 파리를 한 번 더 오라는 그런 계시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는 고흐와 테오의 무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라부 여관 앞에 와 있습니다. 이 여관은 고흐가 Auvers-sur-Oise에 머물렀던 그 여관이고요. 고흐의 마지막 순간이 담겨있는 바로 그 여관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겨울에는 들어갈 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쉽지만 날 따뜻할 때 다시 한번 더 오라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아쉽지만 다음에 다시 한번 와봐야겠죠. 저쪽으로는 이제 공동묘지가 보이고요. 저쪽으로는 이제 까마귀가 나는 밀밭의 배경이 됐던 그 장소가 있는데, 이 공간에 오자마자 확실히 까마귀들이 많이 날아다니네요. 일단 천천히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까마귀가 나는 밀밭, 바로 그 장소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밀밭이 아니라서 그런 느낌이 아닌데, 보시죠. 바로 여기거든요. 그쵸?
지금 고흐와 테오의 묘지가 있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이제 보이네요. 소박하고 작지만 굉장히 예쁜 묘지네요. 둘이 함께 나란히 누워있다니. 서로를 너무나 사랑했던 형제, 함께 나란히 이렇게 있는 걸 보니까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서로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지 않았을까. 예술을 하는 형이 자신을 도와주는 동생이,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를 함께 나눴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장소에 오게 되니까는 되게 복잡 미묘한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드네요. 드라마에서 보고 영화에서 보고 실제로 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묘지라는 공간 때문에 차분해지는 것도 있지만 좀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